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만은 지금의 류정엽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블룸버그 방역 순위에서요, 대만 44위로 뚝 떨어졌습니다. 대만 총통 국정 만족도, 자, 데드크로스를 찍었네요. 이거 조금 이따가 저하고 같이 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대략적으로 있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요. 자, 오늘 제가 지금 촬영하는 날이 6월 29일 밤 10시 반 정도 됐는데요. 먼저 한번 6월 29일자로 대만 코로나 신규 확진자 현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29일 대만 신규 확진자는 총 54명이 나왔어요. 해외 유입 사례는 없었고요. 사망은 8명이었습니다. 뭐 특별한 사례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자, 뭐 눈여겨볼 점은요, 54라는 숫자인데요. 자, 이틀 연속으로 지금 신규 확진자가 최저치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뭐 매번 그랬듯이 신베이시하고 타이페이시가 이제 확진자가 가장 많은 걸로 이제 나오고 있고요. 뭐 지역 감염 외에도 이제 해외 감염 사례의 경우도 자, 이날은 없다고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뭐 사망자 같은 경우는 누적 확진자가 지금 14,748명이고요. 누적 사망자는 643명인데, 네, 누적 사망자 643명 중에 635명이 지역 감염 사례로 사망했습니다. 자, 다시 말하면 지역 감염 사례가 발발하기 전까지 대만은 코로나 확진자가 그쵸, 해외 감염 사례로 8명만 있었다는 거 한번 눈여겨볼 만한 것 같아요. 별로 없어요. 자, 해외 유입 사례가 8명, 나머지 다 지역 감염 사례. 자, 시작하기 전에요. 저 지금 대만은 지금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코로나19 감염 조심하시고요. 자, 이제 슬기로운 방역생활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특히 대만에 계신 우리 한국 교민 여러분, 예, 좀 힘내시고요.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함께 참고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하고 <laughs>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네, 자, 다음 거를 이제 보면은요. 예, 제가 오늘 이야기할 주제입니다. 대만 블룸버그 코로나19 방역순위에서 44위로 추락했고요. 자, 중국, 한국이요 여기에서 8위, 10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블룸버그라고 하면은요, 그 영국 통신사 이름인데요. 자, 매년 뭐, 죄송합니다. 매년이래요. 매달, 자, 여기 코로나19 방역하고 있는 자, 국가에 대해서 그 국가에 대한 이제 순위를, 점수를 매겨서 순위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53개국에 대한 코로나 방역 순위를 지금 매달, 매달 말경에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대만이 이번에는 44위에 올랐어요. 자, 44위 한번 찾아보죠. 자, 여기 누르시면은 바로 이렇게 순위와 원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 예, 44위.
44위를 보니까 지금 타이완이 저 밑에 있어요. 자, 근데 공교롭게도요, 43위가 사우스 아프리카, 지금 뭐냐면 남아공, 그 다음에 45위가 페루예요. 자, 남아공하고 페루. 자, 여러분 변이 바이러스 요즘 좀 잘 나가는 변이 바이러스에 있는 그 국가 이름 같아요. 그래서 공교롭게도 대만 사람들 원치 않았겠지만요, 그 남아공하고 이제 페루 중간에 껴 있어요. 참 가슴 아프는데요. 예, 참 그래요. 네, 44위인데, 자, 주요 이유를 살펴보면은요, 자, 전반적으로 다 이제 포인트, 그 점수가 이제 낮아요. 낮은데, 그 와중에 이번에 평가 척도가 가장 중요하게 이제 평가 척도가 됐던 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자, 백신이에요. 자, 이게 백신 맞은, 접종한 그 퍼센티지, 그 전체 국민수에 대비해서 퍼센티지가 나오는데, 뭐 대만의 경우는 지금 여기 당시 조사 당시죠. 아마 전달 한 15일 전 같아요. 그래서 이때만 해도 4%밖에 안 됐습니다. 4%. 자, 그래서 29일 오후였구나. 29일 오후에요. 대만 전 부총통, 천젠런 전 부총통, 이분 의사신데요. 자, 이분이 이제 공식 통계를 한번 또 개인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대만에는 28일까지였나요? 27일까지 해서 7.7%가 예방접종을 마쳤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공식적인 숫자가 7.7%인데 뭐, 예, 계속 늘어나겠죠. 8% 가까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도 10%가 되지 못했습니다. 대만 인구가 뭐 2,500 몇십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2,500만으로 계산을 하면은, 이게 2,500만 계산하면 10%도 안 돼요, 지금. 좀 심각한 것 같아요. 물론 백신도 많이 없었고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이런 얘기 보고요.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보면은요, 자, 두둥 10위를 보면은요, 자, 사우스 코리아 있어요. 사우스 코리아 같은 경우는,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지금 백신 접종이 19.2%라고 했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도 이제 살펴보니 제 기억엔 30% 지금 넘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30.1%였나? 30% 이상으로 알고 있는데, 뭐 어찌됐든, 자, 한국이 top 10에 올랐습니다. 자, 그렇지만 8위를 보니까, 와, 중국이 예, 8위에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백신 접종이 40%를 넘어갔네요. 예, 무슨 접종하는지 제가 자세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볼만한 국가가 어디 있을까 하고 보면은요, 요즘 대만하고 홍콩하고 좀, 예, 이게 대표처 문제로 지금 대표처가 거의 뭐 철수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홍콩 한번 쭉 보면은요, 홍콩 같은 경우도 23.3% 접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53개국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대만이 44위예요. 뭐 거진 뭐 뒤에서 몇 번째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죠. 가슴 아픕니다. 자, 그래서요, 대만은 과거에요. 자, 작년 11월만 해도요, 대만은 top 5 안에 들었어요. 예, 아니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5위였어요. 예, 그래서 지금 44위를 했지만 그 전달만 해도 15위. 자, 근데 그 전전달만 해도, 그 전전전 조사만 해도 뭐 5위권이었어요. 그래서 한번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난해 11월 조사입니다. 자, 물론 그 블룸버그 통신에서 발표했던 내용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요. 자, 1위 뉴질랜드, 2위 일본, 3위 대만, 4위 자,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은 볼 때, 자, 어떤 분들은 지금 일본, 당시에 일본도 참 확진자가 많이 나온다 있어가지고 이거 못 믿겠다, 이거 뭐 하는 거야 했는데, 사실 여기서 척도, 평가 척도가 되면 포인트가 들어간 척도들을 보면은 지금하고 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있고, 자, 5위가 핀란드, 뭐 노르웨이, 자, 지금 호주 뭐 이렇게 있습니다. 오, 차이나 있네요. 이땐 차이나라고 썼는데 지금 mainland China라고 아예 못을 싹 받고 있습니다. 네, 자, 3위였던 여기가 불과 한 7개월 만에 결국에 이렇게 44위가 됐다는 안타까운 사연. 예, 별로 안 중요합니다만. 자, 이렇다 보니까 지금 코로나가 발발했잖아요. 코로나가 하다 보니까 차이잉원 총통의 국정 운영 만족도, 국정 만족도에 대해서 지금 예, 데드크로스 상황이 나왔어요. 데드크로스라는 의미는요. 자, 만족보다 불만족이 더 높아졌어요. 사실 차이잉원 총통이라고 하면은 자, 민진당 주석이자 총통, 자, 즉 대통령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사실 50%대를 계속 유지를 해왔어요. 절대 부서지지 않는 50%. 예, 절대 좀 철통 같아요, 진짜. 자, 이 정도의 지지도, 이 정도의 국정 운영 만족도를 보여왔는데, 예, 이번에 박살났어요. 예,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요. 자, 설문조사 하나 갖고 하면 신뢰가 안 가잖아요. 그래서 사실 네, 신뢰 있는 제가 좋아하는 좀 중립적이다라고 하는 설문조사 기관의 설문조사가 먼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다 썼어요. 메리따오 전자보. 예, 여기 설문조사입니다. 저 메리따오 전자보는요, 자, 언론사고요. 여기 참 설문조사 많이 해요. 이런 설문조사를 정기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면은요. 자, 여기가 28일 날 발표가 됐을 거예요. 맞나요? 제가 맞네요. 28일 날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만족이 47.6%, 불만족이 49.1%로 나왔어요. 사실 좀 근소한 차이긴 한데 어쨌든 데드크로스 엎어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난달 조사를 찾아보니 자, 만족이 48.9%, 불만족이 47.3%로 집계됐습니다. 자, 사실 넘어섰습니다. 예, 그래서 메리타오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설문조사가 있었고요. 뭐 그렇게 제가 볼 땐 유의미한 뭔가는 없었어요. 요 숫자 말고는요. 자, 다음에 이에 앞서서요. 하루 전이었어요. 그래서 대만 미니 기금회라고 합니다. 기금회라고 하면 미니 기금회라고 하면요, 사실 싱크탱크거든요. 뭐 미니 재단 이렇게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가 설문조사가 비교적 공정하다라는 평가가 있어요. 근데 뭐 누구는 또 너무 이렇게 여당 쪽에 지금 쏠려 있다라고 하지만 완전 쏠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결과들 보면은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실시한 여론조사, 여기서 실시한 여론조사도 데드크로스가 나타났는데요. 6월 조사에서 불만족이 44.5%, 만족이 43.2%를 이제 차지했습니다. 자, 그래서 유의미하게도요. 자, 약 2년여 만에, 자, 23개월 만에요. 자, 처음으로 불만족이 만족을 앞섰습니다. 자, 이전에 23개월, 24개월 전만 해도 잠깐 잠깐 뒤집히긴 했었거든요. 근데 뭐 누구는 레임덕이 올 거라느니 뭐 이렇게 좀 비관적인 이야기 있었지만 뭐 곧바로 이제 뭐 바로바로 회복이 되는 양상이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자, 사실 이 조지 지금 이렇게 꺾이는 징조는요. 자, 이제 여기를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지금 보이시나요? 네, 숫자가 좀 자세하게 안 보이셔도 그래프만 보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6월이에요. 5월, 4월, 3월입니다. 자, 3월만 해도요. 자, 만족한다라고 하는 사람이 58.4%였어요. 다음에 2021년 1월 보시면 51.3%였어요. 자, 무려 7%, 7.1%가 두 달 만에 뛰었거든요. 예, 자, 여기에 엄청난 많은 일들이 있었죠. 자, 그 다음에 12월부터 1월까지, 자, 이 기간에는요, 락토파민 돼지고기, 미국산 락토파민 돼지고기 수입이 논란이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날치기 통과다 뭐다 하면서 민진당 측에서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여기서 한 10월부터 11월, 12월에서 약간 조금씩 떨어지는 양상과 더불어서, 자, 반대하는 이 빨간 선을 보시면은 11, 12 해서 1월까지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이때까지 가장 큰 게 돼지고기였었고요. 자, 소고기 역시 락토파민 외에도 자, 18개월, 자, 이 기준을 확실하게, 예, 놓쳤습니다. 예, 부셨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상 차이잉원 총통이 자, 뭐 무기하고 교환을 했다. 뭐 미국 관계를 위해서 자, 이거 다 나라의 국민의 건강을 팔아먹었다. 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던 때였어요. 자, 그런데 자, 지금 2월은 없습니다. 2월은 춘절이라 그래서 음력 설 기간인데요. 자, 이때는 설문조사를 하지 않았어요. 절반이 다 자, 쉬었어요. 자, 그런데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는 자, 이 기간에요. 1월 이 기간에요. 중국이 도와줬어요. 자, 이 지지율 올리는데. 예, 중국이 양안관계 하면서 자, 하나의 중국, 자, 우리 양안은 네, 한 가족이라고 지금 내세우고 있죠. 자, 그런데 중국 당국에서 대만산 파인애플, 자, 잘 보시면 요 기간이 대만산 파인애플의 절정기예요. 자, 그래서 수출을 막 나가는 시점인데, 자, 중국 측에서 무슨 병충해가 있다, 무슨 무슨 균이 있다라는 이유로 어찌됐든 수입을 금지했어요. 자, 금수 조치를 내렸습니다. 자, 2월부터 안 한다라고 그냥 못을 싹 박아버렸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요. 자, 보시죠. 자, 이제 총통이 직접 파인애플 들고 나와요. 자, 이때가 2월 26일이었어요. 그래서 3월부터 사실 수입을 중단한다고 밝혔어요. 자, 2월, 자, 춘절 이후에, 아니, 이게 웬 봄, 이게 웬 날벼락이야. 자, 대만 정부 난리 났었어요. 이것 때문에. 자, 왜요? 파인애플 수출 의존도, 자, 90% 정도, 90 몇 퍼센트가 자, 중국에서 전부 사주는 거였었어요. 그래서 수출길 막혔다 막혔다 해서 자, 차이잉원 정부에서 자구책으로, 예, 뭐 그래요. 자, 자국책으로요. 뭐 일본에 가고요. 심지어 외교부는요, 화상회의 할 때 이 파인애플을 이렇게 옆에 놓고, 예, 화상회의를 자, 외교부장이 직접 하더라고요. 자, 이 외에도요, 지금 파인애플 자, 홍보로요. 자, 일본, 여러분, 일본 아베 신조 아시죠? 아베 전 총리요. 예, 이 사람도 뭐 파인애플 놓고 하고요. 자, 심지어 우리, 예, 자, 일본에서 수출이 되는데, 자, 일본 사람들이 많이 사줬어요. 그래서 뭐 비싼데도 불구하고 뭐 많이 샀다. 일본 파인애플, 아니요, 죄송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대만산 파인애플 맛있다, 맛있다. 자, 지금 필리핀산보다 2배가 비싼데 다 매진 행렬이 됐다 하면서 일본에서 주문한 게 사상 최다를 또 기록을 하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 자구책으로 대만 내에서 소비 활동을 펼치고요. 심지어 총통부에서 직접 장터를 열기도 했었고요. 자, 이렇게 자구책으로 지금 예, 마련을 했어요. 자, 그래서 결과는 뭐였냐면요. 파인애플 가격이 떨어져야 정상이잖아요. 이렇게 수출길이 막히거나 하면요, 재고가 많으니까 파인애플 값이 작년보다 오른 느낌이었어요. 그 소매 시장을, 재래시장을 가봐도 이제 와, 진짜 비싸다. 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잘 막았어요. 막아내면서 자, 애국심 고취, 단결심 고취. 자, 이때가 3월이었어요. 자, 그래서 최상을 찍었습니다. 자, 중국이 참 잘 도와줘요, 민진당 정부를. 자, 다음에는요, 4월로 넘어옵니다. 4월로 넘어오면은요, 자, 이제 위기가 찾아와요. 자, 이때 조금씩 꺾이고 있는데요. 자, 이때 스멀스멀 기어 올라오는 게, 대만의 그 중화항공 화물기, 자, 미국으로 가고 있는 중화항공 화물기다 뭐다 하면서, 이런 사건들이 터지기 시작해요. 4월 말부터요. 4월 중순, 하순부터 하나 둘씩 터져요. 지금 보시죠? 자, 4월 26일자로 나오고요. 예. 자, 중화항공 계속 터지고 있어요. 4월 달에요. 4월 25일. 예. 대만 내 자, 지역 감염 사례가 두 번째 또 나왔어요. 자, 이 무렵에요, 사람들이 좀 불안에 떨기 시작했어요. 예, 이때가 이때였었어요. 그래서 4월 달치 조사가 발표가 이제 말쯤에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꺾이는 추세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불만족도 올라갔어요. 자, 이때 나왔던 게요, 중화항공을 떠나서 지금 화물기 조종사뿐만 아니라 승무원까지 해서 이쪽 비행기를 타는 사람 모든 이들에 대해서 사실상 뭐 2주 격리에 2주 자주 건강관리, 대만은 이렇게 해서 토탈 이제 4주를 둡니다. 자, 그런데 2주는 정말 격리를 해야 되고 2주는 사실 외출이 가능한, 자, 이런 상황이에요. 뭐 단체로 밥은 못 먹는다 뭐 규정이 있지만요. 자, 이런 상황에서 승무원들은 직접 비행기를 타야 되고 하니까 조종사도 그렇고요. 자, 이 기간을 줄여줬어요. 자, 그래서 14일만 놓고 봤을 때 5일에, 자, 5일 격리에, 최종안이 그랬거든요. 5일 격리에 9일, 자, 자주건강관리라고 해서 직접 체온을 재고 보고하고 뭐 이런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5 플러스 9라고 하는 제도가 있었는데, 자, 무렵에 바뀐 게 뭐였냐면요. 갑자기 3 플러스 10일이라 그래서 자, 14일을 3일 격리에 11일 자주건강관리로 바뀌었어요. 자, 이게 시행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조종사들한테 코로나 확진자가 나온 거예요. 또 중화항공 화물기 같은 경우는 자, 노보텔이라 그래서 자, 저기 타오위안에 있는 노보텔에 중화항공의 그 숙소가 있어요. 자, 여기 막 죄다 집단 감염이 됐어요. 자, 이러면서 이쪽 사람들이 밥을 먹었니, 뭐 했네, 뭐 했네 하면서 타이페이도 왔다, 뭐 신베이시도 갔다 하면서 자, 이런 분위기가 확산이 됐었죠.
이때가 이렇고요. 자, 이게 갑자기 하다가 조금 스물 쭉 줄어드는 것 같더니 완화구 이쪽. 자, 완화구에는 사실 또 찻집이라 그래서요. 좀 이렇게 유흥업소 사창가라고 하는 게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쪽이 좀 많아요. 그 여러분 그 용산사 아시죠? 그 용산사 일대예요. 그래서 여기 일부분이 이때 5월 달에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것이 5월 11일 기점으로 해서 터졌고요. 자, 이제 5월 15일 기점으로 해서 뭐 지금 방역경보 3단계 발령 중인데요. 자, 이때가 이때예요. 자, 그리고요, 또 백신 이야기도 터졌고요. 백신 없네. 백신이 없는 상황에서 자, 총통은 뭐 자국산 백신만 이야기하고 있고, 자, 중국에서는 백신을 줄게라고만 톡톡톡 던지고 있지만 중국산 백신 받기는 당연히 싫고요. 자, 그 다음에 해외 백신을 받자니 지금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자, 이런 조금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자, 그런 와중에 또 갑자기 백신, 대만산 백신 첫 번째 개발사인 그 까오단이라는 그 백신 회사에서 주가가 갑자기 막 천정부지 치솟더니 거래 중지, 거래 중지. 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자, 이쪽 청와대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청와대가 아니라 총통부 이쪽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 자, 이걸 불린다. 뭐 이렇게 됐었고요. 또 하나 재미있는 거는 백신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자, 대만 정부는 자, 2개사, 지금 백신 개발 2개사한테서 각각 500만 회분의 백신을 샀어요. 자, 근데 그 중에 하나는 백신이요, 가격이 상당히 <laughs> 비싸요. 뭐 결국에는 나중에 이제 해명을 했죠. 자, 우리 거는 좀 다른 방식이고 좀 고급스러운 방식이다라고 얘기했어요. 뭐가 고급스럽고 뭐가 어쩐지 모르겠지만 국민을 설득하는 데 좀 실패한 것 같아요. 자, 이런 이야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요. 자, 백신도 안 나왔는데 사중구매를 해? 예, 참 재미있어요. 자, 거기다 대만 정부가 또 뭐라 그러죠? 그 보조금을 또 대줬어요. 자, 이렇게 돼가지고 보조금까지 막 지원을 받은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대만 정부의 지원에 힘입어서 뭐 이런 일이 있었고요. 또 반면에 그 여러분 화이자 백신 아시죠? 그 화이자 백신이 대만에서는 독일 BNT 바이오엔테크라고 불려요. 근데 화이자 같은 경우는 대리권이 지금 중국 중국하고 홍콩, 마카오, 지금 대만까지 해가지고 요 쪽은 중국의 상하이에 있는 상하이 포싱이라는 예, 포싱 그룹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4개 지역에 대해서는 상하이 포싱 그룹이 지금 다 판매 유통권을 다 가지고 있고, 거기다가 또 회사, 그 바이온텍에 또 투자를 또 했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정치적인 문제가 걸려 있어서 대만이 바이오엔테크 백신을 505만 회분을 최초에 구입하려고 해서 자, 계약 직전까지 갔다가 자, 요 무렵에 중국 푸싱이 들어와서 다 대리권을 사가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중국이 대만한테 이거를 팔까요? 자, 사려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 정치적인 문제가 이제 걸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대만 정부에서는 이제 왈가왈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독일 바이오엔테크 백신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들여올래도 들여올 수 없는 상황이었고요. 중국에서 물론 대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바이오엔테크 백신 니네들이 원하면 줄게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준대는데? 판대는데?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예, 이야기를 했죠. 근데 대만은 왜 자꾸 미국한테 붙을까? 자, 사실 뒤에서 지금 민진당 정부에서 입법위원 대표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입법위원 대표하고 지금 자, 궈타이밍이라고 하는 폭스콘, 여러분 아이폰 아시죠? 아이폰 회사. 예, 아이폰 회사. 아, 예, 죄송합니다. 아이폰 제조사라고 해야죠. 회사는 애플이고요. 아이폰 제조하는 그 제조사인 폭스콘의 창립자인 그 궈타이밍하고, 사실 궈타이밍 부인하고요. 궈타이밍 부인이 또 이렇게, 예, 이렇게 재단을 또 가지고 있어요. 자선재단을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자, 직접 거기하고 지금 커제밍이라고 하는 민진당 입법위원 당대표하고 그 푸싱 있죠. 상하이 푸싱하고 3자 이제 미팅을 했는데 다 결렬이 됐어요. 계약 직전까지 갔는데 들리는 말에 의하면 정치적인 이슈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추측하건대 뭐 하나의 중국을 인정해라, 뭐 해라, 뭐 이런 거겠죠. 뭐 서약서에 서명해라, 뭐 이렇게 있고요. 자, 물론 증거는 없지만 예, 뭐 이런 이야기 추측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니까 대만 정부에서는 이거를 파기하고 진행을 안 하겠다라고 이제 선을 긋고 나와요. 선을 긋고 나오니까 누가 합니까? 고타이밍 민간에서 나가서 직접 사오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자, 민간 주도하의 고타이밍 씨가 이제 나왔고요. 자, 그 뒤로 이어서 7G라고 하는 여러분 파룬궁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 츠지라고 하는 다 대만의 큰 불교 단체가 있어요. 거기에서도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요. 민간 단체로. 또 그 외에 여러분 TSMC 아시죠? 대만 반도체 TSMC. 뭐 삼성의 경쟁전 하는 그 TSMC. 자, 지금 자동차 부품, 자동차 반도체로 지금 막 흔드는 TSMC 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각각 500만 회분씩 해서 구매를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 같아요. <coughs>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추진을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뭐 확실하게 결론 난 건 없는 것 같고요. 좀 추진 중이다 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BNT 백신 물 건너 갔죠. 자, 지금 대만 같은 경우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들어왔는데, 자, 또 들어온다고 해요. 7월 중으로 들어올 예정이고요. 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제 기억엔 1000만 회분을 대만이 샀거든요. 샀는데, 구매를 했는데 얼마 안 돼서 첫 회분이 들어온 뒤로 깜깜무소식이었어요. 그래서 코백스 퍼실리티에서 구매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한국에서 바로 온 게 아니라 이제 유럽으로 돌아서 들어왔었고요. 또 그 외에 뭐 소량으로 이제 뭐 모더나 백신 이렇게 좀 들어오다가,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통 크게 또 한번 쏴가지고, 자, 이제 뭐 250만 회분 들어왔었고요. 250만 회분 백신, 모더나 백신 들어왔고요. 그 전에 일본이 쐈었죠. 124만 회분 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일본산 쐈고요. 일본은 또 이번에 또 보내준다 그래요, 백신을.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대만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과 일본한테 지금 백신을 공짜로 받았어요. 예. 그래서 대만 내부에서요. 자, 국민당 쪽, 야당, 제1야당 쪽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백신 거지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또 이렇게 또 얘기하니까 저기 민진당 쪽에서는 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야, 그럼 국민당 니네 장제스는 그 미국 원조의 거지냐? 예, 과거에 원조 받았다는 얘기를 비꼬아서 또 이렇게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지금 뭐 백신 거지가 됐다, 뭐 이러면서 지금 대만 정부를 비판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 뭐 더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의견이나 뭐 재미난 이야기 혹은 뭐 다른 에피소드가 있으면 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만은 지금의 류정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